인생의 향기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오늘은 은퇴 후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필요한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은퇴는 새로운 시작이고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째, 건강 유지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은 무엇보다도 건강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은퇴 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체력 유지뿐만 아니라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최소 30분 이상 걷기나 수영 또는 자전거 타기 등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혼자 지내시는 분의 경우 그냥 허기만 달랠 목적으로 끼니를 대충 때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양 불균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고단백 식품, 신선한 과일과 채소, 잡곡 등을 충분히 섭취해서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취미 찾기입니다. 은퇴는 여러분이 항상 시도해보고 싶던 취미 활동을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취미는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그림 그리기, 도자기 만들기, 정원 가꾸기, 조류 관찰, 파크골프 등 취미 활동의 종류는 아주 다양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창의력을 발휘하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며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셋째, 사회적 연결 유지입니다. 사회적 관계는 은퇴 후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웃과의 교류와 지역사회에서의 활동 참여, 오랜 친구들과의 정기적인 만남은 여러분을 활동적으로 유지시키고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또한 봉사활동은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보람을 느끼게 하고 자아존중감을 높여줍니다. 여러분이 어떤 형태의 사회적 활동을 선택하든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넷째, 평생교육입니다. 학습은 인생의 어떤 단계에서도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지역사회 센터, 도서관, 대학들은 시니어를 위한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사용법, 외국어 학습, 역사 강좌 등 다양한 과정이 있으니 이 중에서 여러분의 관심사에 맞는 과정을 찾아보세요. 평생교육은 정신을 맑게 하고 삶의 새로운 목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금융관리입니다. 효율적인 금융관리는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예산을 세우고 필요하다면 금융기관의 도움을 받아 은퇴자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은퇴 계획에 따라 비상금을 준비하고 투자를 다각화하는 등의 조치를 통해 재정적으로 안정된 은퇴 생활을 준비하세요. 단, 빠른 시간에 큰 돈을 벌려는 무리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시니어의 돈 관리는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한 은퇴 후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법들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은퇴 생활이 더 풍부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